안녕하세요. 향긋한 냉이에 고소함을 입히면 누구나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재료로 맛있는 냉이 요리 만들어 보세요. 냉이를 손질합니다. 뿌리와 잎 사이에 지저분한 곳을 깎아내고 뿌리를 긁어서 다듬어 주세요. 시든 잎을 정리합니다. 굵은 냉이는 두세 등분해서 먹기 좋게 나눕니다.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큰술, 냉이 넣고 센 불로 일 분 삼십 초 데칩니다. 바로 찬물에 두세 번 헹궈내세요. 냉이 뿌리 굵기에 따라 데치는 시간을 조절하면 좋습니다. 물을 짭니다. 냉이 뭉친 곳을 풀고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. 파를 작게 썰어줍니다. 볶은 호두 사십 그램은 큼직하게 다지고 육십 그램은 곱게 다져서 사용할 거예요. 칼로 해도 좋고 저처럼 커터기를 사용해도 좋습니다. 커터기 사용하는 경우 다 넣고 두세 번 가볍게 다지세요. 뚜껑 열어 덩어리들을 사십 그램 꺼냅니다. 남은 호두를 곱게 다지면 돼요. 된장 깎아서 한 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, 들기름 한 큰술 섞어서 양념을 만듭니다. 이때 된장을 완전히 풀어주세요. 냉이, 파, 곱게 다진 호두 넣고 버무리세요. 집집마다 사용하는 된장 염도가 달라 싱거울 수 있어요. 이때 입에 맞게 고운 소금으로 간 맞춥니다. 저는 고운 소금 삼분의 일 큰술 넣었어요. 굵게 다진 호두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! 냉이 호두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